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마늘밭인데 내일 오전에 여기 천안지방에 비가 10에서 20mm가 온다 그래서 비료를 좀 던져줬습니다. 이번에 원래 전번에도 요소를 약하게 던져줬는데 비가 조금밖에 안 와가지고 거의 뿌리 있는 데까지 땅속까지는 비료가 스며들지 않아 가지고 별 큰 효과가 없고요. 이제 내일은 비가 한 10에서 20mm 온다니까 그래도 꽤 많이 오는 거라, 만약에 비가 오면 이 비료를 이렇게 뿌려주면 이제 이 비닐 멀칭 요 구멍 사이로 다 들어가고 요 도랑에도 좀 뿌려졌으니까 이제 땅속으로 스며들면 아무래도 이제 질소 성분을 빨아먹으면 마늘이 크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지금 비료를 여기 마늘 전체 한 쪽파하고 하면은 한 300평 가까이 되는 데다가 지금 요소 한 푸대를 뿌렸습니다. 비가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여기는 한지형 육종 마늘이고 저쪽에 이제 홍산 마늘이 똑같이 한 날 심었는데도 이렇게 마늘이 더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제 비교가 됩니다. 저쪽은 이제 도야 마늘을 이제 많이 이제 심은 거고요. 저 아래는 이제 쪽파를 이제 심었습니다. 이제 오늘 저녁에는 비가 그렇게 올 것 같지 않고 내일 오전에 온다 그러니까 이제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고 이제 비료를 못 뿌리셨으면 내일 아침 새벽에라도 일찍 비료를 좀 뿌려 주시면 저 마늘이나 쪽파나 양파에 도움이 되겠습니다. 저쪽에는 이제 지주 넘어는 양파를 이제 심었는데 이제 양파도 다 비료를 이제 뿌려줬습니다. 이제 요소는 요번이 이제 마지막 이제 뿌리는 거고, 이제 이달 이제 말경이나 이제 다음 달 4월 초에 비가 온다 그러면 이제 황산 가리만 약하게 한 두 번 정도 이제 뿌려주면은 이제 마늘 농사 이제 추비나 이제 거름은 이제 끝나겠습니다. 이제 앞으로는 이제 홍산 마늘 같은 경우는 이제 마늘이 비 맞고 나면 더 이제 빨리 자라니까 이제 통풍도 덜 되게 되고 그러면 이제 녹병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 녹병도 이제 미리 약을 한번 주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요 한지형 육종 마늘도 이제 마늘 이제 잎마름병이나 노균병 같은 것이 이제 생기게 되니까 이제 살균제를 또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지금 가운데 두둑싱이는 한지형 육종 마늘인데 홍산 마늘하고 같이 9월 17일 날 심었더니 이 부직포 속에서 또 물론 좀 더 컸지만 작년 가을에 11월 달, 10월 달, 뭐 12월 달까지 이렇게 한 3개월 동안 마늘이 이제 나가지고 크는 바람에 지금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올부터는 이 한정 육종 마늘도 좀 일찍 심으시는 것이 수량에 이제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. 특히 이 한정 육종 마늘은 또 마찬가지고 홍산 마늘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마늘 수확을 이제 하시면 꼭 쪽수가 적은 걸로다가 그 마늘 통을 골라서 쪼개서 심으시는 것이 자꾸 쪽수가 작아지고 또 마늘 쪽수도 굵어지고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. 몇 년 동안 조금씩 조금씩 이제 선별을 해가지고 마늘을 심었더니 올해는 이 두둑싱이를 전부 6쪽 이하만 이제 마늘을 심었습니다. 어제는 홍산 마늘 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홍산 마늘 아직도 잘 모르시면은 올 가을에는 홍산 마늘을 좀 심어 보시는 것도 또 어쩐 좋지 않나 싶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. 저는 이제 반반 심었는데 이제 물론 장단점은 있지만 저는 장점이 홍산 마늘이 훨씬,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심어 보시면 아시게 될 것입니다. 오늘은 내일 비가 온다 그래서 지금 저녁 때 요 마늘 요 고랑에도 좀 뿌려주고 요 비닐 멀칭 위에 이렇게 앙상하게 이렇게 이제 비료를 이렇게 뿌려줬습니다. 그럼 비가 오면은 요 이제 마늘 구멍이 크니까 이제 녹아서 들어가고 또 수분을 빨아먹게 되면 이제 요번 비에 마늘이 많이 클 것 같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